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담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현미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세종시의 원칙과 절차에 따른 효율적인 예산 편성 운영으로 시 재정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시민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행정을 펼쳐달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올해 세종시 재정은 한마디로 비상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세 수입 부족으로 보통교부세가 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함에 따라 우리시 교부세도 이백억이나 줄었습니다. 올해 보통액 천팔십육억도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행복도시 인수시설 유지관리 비용 부담도 이천이십오 년 천구백칠십삼억 원, 이천삼십 년 이천오백이십칠억 원으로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행복도시 건설 개발 계획 변경안에 따라 올해부터는 행복도시 공공건축물 건립 예산 절반을 시가 부담해야 하고 그 규모는 약 천사백팔십오억 원에 육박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가뜩이나 세수 부족으로 심각하고 국내외 경기 전망도 어두운데 여러 악재까지 겹쳐 시 재정에 빨간불이 켜진 것입니다. 이에 이천이십사 년 세종시 예산은 그 어느 때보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힘과 지혜를 모았어야 했던 중대한 사안이었습니다. 시장님께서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재정 여건이 어렵지만 계획한 복지사업 등 민생 약자 예산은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 비효율적이고 낭비적인 사업은 과감하게 재검토해 재정 운영에 효율을 기하겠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하지만 본 의원은 시가 제출한 예산안을 심의하는 내내 과연 사업의 시급성과 타당성, 적절성 등을 제대로 분석, 편성한 것인지 의문이었습니다. 예산 부족과 실효성 논란으로 민선 사기 주요 공약 사업들조차 궤도 수정이 필요성이 제기되는 마당에 계획에도 없었던 체육시설과 인프라 구축 예산이 편성되고 계획에 따라 진행되던 사업과 민생 약자 복지 예산은 재정 악화를 핑계로 무분별하게 감액되는 상황을 바라보며 무력감과 자괴감마저 느꼈습니다. 시민의 건강권과 직결된 최우선 민생 예산인 응급의료 예산이 삭감되고 예방접종 예산은 축소되었습니다. 보조금 부정 사용 등으로 시 자체 감사에서 지적받은 사업의 보조금 삭감 등 그 어떤 조치도 없이 지난해와 같은 수준의 예산을 편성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추진해왔던 시립 어린이도서관 건립은 이달 설계 용역 완료를 앞둔 상황에서 예산 미반영으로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이미 확보했던 국비 중 십오억 원은 쓰지 못하고 반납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번 예산이 민생을 지키고 계획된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며 절차를 준수하고 재정 운영에 효율을 기한 것이었습니까?
재정 악화에만 치중한 나머지 민생에 대한 배려와 고민은 간과한 채 안이한 재정인식과 무책임만 드러난 것은 아니었습니까? 이 와중에 본 의원이 확인한 결과 세종시는 세출 구조조정이라는 명목으로 아직 올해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본 예산에 사-, 반영된 사업 예산의 대폭 삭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방자치법 제사십칠 조에 따른 의회의 예산안 심의 확정권에 대한 심각한 침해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세종시는 이제라도 의지를 갖고 내실 있는 본예산 운영과 향후 예상되는 추경 편성의 건전성과 효율성 극대화에 노력을 해야 하며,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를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사업부서는 철저한 예산 편성으로 꼭 필요한 예산이 사장되지, 사장되지 않도록 하기 바랍니다. 둘째, 사업 성과에 대한 심층적인 평가, 분석, 효과성과 정책적 우선순위에 입각한 지속적인 세출 구조조정과 세입 확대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예산 편성 사전 절차 미이행, 재발 방지 대책을 세워주십시오. 넷째, 예산 편성 전 사전 검토와 편성 후 재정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는 공공시설 건립이나 축제의 경우 사전에 적정 수요 예측 및 운용 재원 확보 방안까지 마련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세종시는 현재 위기를 시 재정 전반의 효율성과 건전성을 제고할 절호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불효불급과 필요필급을 헤아려 시민의 혈세를 소중히 사용하고 힘겨운 밀생을 한치의 소홀함 없이 챙겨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